일단 배드워즈를 제가 잘할지 모르겠지만 배드워즈 몇 판 정도 돌리다가 스월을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뚠뚠뚠뚠뚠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내 킬인데? 내 킬인데? 어, 킬 먹어. 킬 먹었어. 어우, 진짜. 어우, 냄새나. 어우, 킬 냄새. 어우, 진짜. 어우, 구린내 나는데? 어우, 저 사람 싫어. 어, 너무 기분 나빠. 영혼의 맞다이? 야, 오케이. 이거 마치 스모보다 더 강력한? 어, 오케이. 어, 나는 황금사과 먹었디. 오케이, 나이스. 나는 반칙했디. 어, 오케이. 내 콤보디. 오케이, 나는 재생이디. <laughs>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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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스모? 스모 개꿀? 스모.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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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바 뭐야, 갑바 뭐야. 어, 어, 어. 어, 살았어, 살았어. <laughs> 자, 우리 아쿠스님 다이아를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재생 있다. 재생이 있으면 저는, 어! 안 돼! 아, 죽었어. 아, 이랬어. 잠깐만. 엠브이피 왜 내가 내가 왜 MVP 플러스? 내가 내가 왜 MVP 플러스? 내가 왜 MVP 플러스? 어? 아, 저, 잠깐만, 아, 잠깐만. 제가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였거든요. 응. 근데 내가 왜 비, MVP 플러스? <laughs> 잠깐. <laughs> 누가 선물해줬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누가 선물해줬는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감사합니다. 누가 선물해줬는지 모르겠지만 MVP 플러스! MVP 플러스! MVP 플러스! 우리 원이야! MVP 플러스 감사하다. 어, 우리 원이가 MVP 플러스를 선물해줬어요. 그대를 나의 공식적인 모범생 시청자로 임명하도록 하겠네. 이런 갓갓 시청자가 있을 수 있다니. 너는 엄청난 모범생 시청자다. 와, 진짜 원이야. MVP 플러스 너무 고마워. 내 진짜 MVP 플러스 이제 길드도 만들 수 있고, 이제 막 팩 같은 것도 어? 할 수 있고, 막 깐진한 아이템들도 가질 수 있고, 어그로도 끌 수 있고, 어?
부자 토린 가져와. 여러분 후원 갑시다. 진짜 돈 없음. 나중에 같이 좀 해주라.
아, 야, 진짜 내 지난번 영상 때, 어? 아니, 내가 길드 때문에 브이아이피 플러스 사달라 했더니 <laughs> 장난으로 한 말이었는데 또 그걸 받아들여가지고 엠브이피 플러스를 사주네? 어? 진짜 갓갓, 어? 너무 고맙다, 진짜. 와. 와, 진짜 너무 고맙다, 원이야. 진짜 내가 그렇게 MVP 플러스 애원을 하고 애원을 하고 돈이 없어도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었는데, 어? 진짜 너무 고맙다, 어? 근데 진짜 유튜버 여러분들 잘한 것 같아요. 어? 돈도 공짜로 얻... 아니야, 아니야. 방금 잘못 들은 거야. 잘못 들은 거? 잘못 들었어요? 오케이? 잘못 들으신 거? 오케이? 잘못 들었어. 잘못 들었어. 내 킬이야? 오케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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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 야, 이거 죽어버리네. 아깝다. 이 어, 딜리버맨에서 이 모든, 진짜 여기 있는 이 모든 상자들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와, 이거 완전 천국이잖아. 어? 퍼스트, 첫 번째. 아, 뭐 에픽. 아, 좋습니다. 좋아요. 의자 오나무. 오, 와, 오, legendary, legendary 디제이 부프 체크. 또 뭐야? 이 아쿠스, 이 더럽고 책. 어, 노래 좋아. 어? 아, 또 자랑한 거. 아, 또 자랑. 어, 이번 시즌도 다이아몬드 갔다면서. 어, 어, 또 자랑. 어, 어, 오지마, 오지마. 오, 에픽 또 나왔어요. 야, 이거 그냥 완전 터지는데? 어, 이번 여름방학 아주 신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이거, 이거 자랑해야지, 이거는. 아, 감사해야지. 아니, 우리 원희가 이렇게 사줬는데 방송에서 인증을 안 하면, 어? 얼마나 슬퍼하겠습니까? 아, 레어. 과연, 과연! 아, 에픽, 에픽. 아, 레어 나왔어요? 괜찮, 괜찮. 어, 진짜 원희 너무 고마워. 자, 이렇게 해서 summery mystery box를 다 깠습니다. 어, 그래서 또 다른 것들이 있었죠? 뭐 MVP 플러스 끝에 그거 플러스를 색깔을 바꿔보라고 하는데 이건가? 어? This? Is it? 나 옐로우까지 가능하다. 자, 옐로우까지 가능하거든요? 이거 뭐야? MVP 플러스 플러스? <gasps> 원이야!
여러분들, 원희가 와, 진짜 여러분들 원희가 MVP 플러스 플러스 구십 일까지 샀다고 합니다. MVP 플러스 구십 일까지 풀풀 구십 일까지 산 우리 원희, 원희, 원희 찬양, 원희 찬양, 원희 찬양. 어, 원희 찬양 갑시다. 자, 우리 원희 바로 찬양 가야죠. 어, 할레루야. 자, 노래 찾아주고. MVP 플러스 플러스 구십 일까지 챙겨주는 우리 원희. 자식이도 못 사는 MVP 플러스 플러스를 원희가 나에게. 아, 고맙다, 고마워. 아, MVP 플러스 플러스 진짜 어그로 엄청 많이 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게임에 들어가면 어떻게 되냔 말이죠. 자, 여자야, 잠깐만요. 이건 아니잖아요. 이, 이건 아니잖아. 괜찮아. 어, 쭈니 얼마나 잘하는지 볼까? MVP 플러스 플러스 산 기념으로 쭈니랑 개모택 Pvp. 야, 핑 싫어요? 나 핑 영으로 떠. 왜 도토린, 도토린, 도토린 해가지고 어, 이미 있대. 와, 뭐야, 야. 이미 도토린이라는 길드가 있다고? 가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칠이사 길드? <laughs> 진짜 아쿠스님 어떻게든 막 홍보하려고 그러시는 건데. 자, 그럼 우리 유튜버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렇게 MVP 플러스랑 MVP 플러스 플러스 얻게 되었는데요. 원희에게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감사하는 말씀과 함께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고요. 안녕. 어, 뭔가 이거 편집 잘하면 될 것 같아.
엠브이피 츠듀.
아, 우리 가팅이님 감사합니다. 아, 생방송 이제 지금은 안 끝내고 길드를 만들어 볼까요? 플레이그라운드. 어, 만들었어. 토린즈 플레이그라운드란 길드가 탄생이 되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도토린 티비의 첫 길드를 대충 만들어봤는데, 길드 들어오실 분 구합니다. 무소속 길드이면 더 환영하고요. 들어오실 분 없수? 우리 닉네임을 적어주시면 제가 초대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어, 없는 거야? 어. 어, 기, 길드 초대가 없, 없는 거구나. 어, 어. 아, 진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어. 아, 어, 어, 있어, 있어, 있어. 어, 그래, 다행이다. <laughs> 나, 나는 길드, 길드, 어, 늦었어, 늦었어. 어? 지금 엄청 그, 틈차가 있나봐. 버퍼링, 어, 닉네임이 너무 많아. 어, 이럴 수가. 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좀만 기다려요. 또 됩니다.
구십 일 인하됩니다. 너무 고맙다, 원이야. 위스크, 야, 너 그, <clears throat> 너 일단 기, 그, 뭐지? 길드가 우리 스티브 골드님 있는 길드 아니었니? 그런데도 나와가지고 이렇게까지 해주다니. 이게 어, 안 될 텐데? 어, 없, 없어, 없어. 자, 호구님도 초대해드렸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일단 여기까지만 초대하고요. 자, 스트림을 그냥 스물네 명으로 하도록 할 테니까. 어, 이게 MVP 플러스 플러스 있으니까 시참을 쉽게 쉽게 할 수 있겠네요. 어, 이번에 스물네 명 꽉 채워가지고 팬분들과 싸우고 있습니다. 자, 바로 옆에 아쿠스님. 아쿠스님, 자, 제발 오지 마세요. 오면 진짜 저 빡칠 거예요. 이럴 때 바로 튀어줘야 됩니다. 인지상정? 인정. 어. 아쿠스님 뒤지시고요. 뒤지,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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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마지막 우승자에게는 어, 이제 인싸가 될 수 있는 친구 초대 세레머니를 해주도록 합시다. 어떻습니까? 이미 결과는 정해져 있다. 자, 아쿠스님께 친추를 걸어주세요. 친추 가자. 아, 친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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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추. 무조건 친추해. 아쿠스님 무조건 친추해. 그냥 무조건 친추해가지고 막 렉 걸릴 때까지 합니다. 우리 원이 너무 고마워.